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동국제강입니다. 동국제강은 철광석, 철스크랩 등을 용해해서 열연, 냉연, 강관, 봉형강 등을 만들어내는 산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강주로 보시면 되겠고요. 월봉으로 차트 한번 보시면 과거에 좀 크게 올랐다 조정, 크게 올랐다 조정, 이런 사이클이 좀 반복이 되고 있어요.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올랐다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올라갈 땐 대박이 나는 기업은 맞는데 잘못 들어간다? 그러면 크게 물릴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보시면은 구간 자체가 뭐 십 년 가까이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못 구간 잡고 들어가면 이렇게 물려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좀 어려워요, 투자 자체가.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평가일 때 구간 잘 잡고 들어가서 짧게 먹고 나오셔야 되고요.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서 재작년에 이제 좀 크게 한번 올랐었죠. 그때도 뭐 세 배, 세 배, 네 배 이렇게 올랐었다가 단기간에. 아, 근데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기간에 좀 미친 듯이 오른다? 그러면은 아무리 호재가 나오든 뭐가 되든, 어, 그 이후에는 당분간 주가가 오르기 힘들다. 어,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이 계속 올라가려고 하면 꺾여요, 계속. 왜냐면, 왜냐면 여기서 매물을 다 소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조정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년, 이 년 가까이 조금 횡보하는 느낌으로 계속 내려가는 어, 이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주가가 지금의 반등을 이어가면서 좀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지금은 대부분 여러분들 좀 물려 계시는 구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주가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대응 전략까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했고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최근까지도 그런 같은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어, 뭐 아주 낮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 공매도 비중에 있어서는 뭐 아주 두 자릿수는 거의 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육조, 육조, 오조 육천, 오조 이천, 칠조 이천, 팔조 사천, 칠조 팔천. 그래서 과거에는 한 육조에서 조금씩 내려왔어요. 그래서 역성장 하다가 또 올라오죠. 재작년에 크게 올라오고 더 올라오다가 다시 눌리고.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기업은 아니에요. 아까 주가에서도 보셨다시피, 자, 그러니까 과거보다는 좀 수치 자체는 올라왔지만 여전히 불안정하고, 어, 계속해서 언제 꺾일지 모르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건 맞습니다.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좀 흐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부채 비율 보시면 백오십, 백팔십, 백칠십, 백오십, 백이십, 구십, 팔십. 과거에는 조금 부담이 있었어요. 하지만, 어, 최근 들어서 특히 작년부터 안정화가 좀 되면서, 어, 지금 백 언더까지 좀 내려오면서 부채에서의 이런 부담은 좀 벗어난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알오이 보시면요. 자, 영, 마이너스 이때는 이제 이 년 연속 좀 적자를 기록을 했고, 그 이후에 삼, 이십삼, 이십일 좀 크게 뜁니다. 오, 올해는 좀 눌리죠, 실적 자체도. 그러면서 십이까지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피에스 보시면 이제 마찬가지죠. 한번 눌렸다가 좀 올라오는 흐름. 하지만 올해 자체도 작년보다는 좀 못하기 때문에 좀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올해 동사 배당금 보시면 사백이십구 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과 동일하다고 일단 보고 있는데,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약 삼 점 일일 퍼센트의 배당 수익률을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배당 괜찮네요. 어, 고배당까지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고, 이제 마지막으로 피이알은 세 배, 피비알은 영 점 삼육 배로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동국제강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 분기 실적인데요. 작년 사 분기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감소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자사 기존 추정치와 시장 추정치를 모두 저-, 밑돌 전망입니다. 그래서 안 좋은 상황에 있고, 실적이 이렇게 안 좋은 것은 작년 삼 분기부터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가 시작되면서 냉연 도금 부진이 심화가 됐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사 분기는 좀 안 좋았고, 이제 다만 작년 말 이후 글로벌 철강 업황이 회복이 좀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고, 올해 일 분기부터 냉연도금 수익성이 회복이 된다는 좀 분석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국내 같은 경우 포스코가 일월부터 열연강판 가격을 톤당 오만 원 인상을 하자 회사를 비롯한 냉연도금 업체들도 제품 가격을 팔에서 십만 원 정도 올리면서 수익성 개선에 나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제 국내 부동산 경기 침체가 이어지다 보니까 전반적인 이런 수요가 부진한 봉형, 봉형강은 계절적 성수기인 이 분기부터 수익성이 개선될 전망입니다. 자, 이에 따라서 이제 올해 분기별 영업이익도 점진적으로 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일단은 좀 장, 어, 지난 분기는 안 좋았지만 이제 최악은 지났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인적분할 관련 얘기입니다. 동국제강이 올해 지주사 개편을 단행한다고 하는데요. 사업구조 재편을 통해서 철강 외 새로운 미래성장 동력 발굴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오는 오월 십칠일 주주총회를 열어서 철강 부문 인적분할 안건을 상정할 예정이고요. 이 안건이 통과가 되면 오는 유월 일일에 존속법인 동국홀딩스와 철강사업을 열연과 냉연으로 전문화한 신설법인이죠. 이제 동국제강, 동국씨엠 이렇게 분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요때죠. 자, 십일월 말부터 요때 쭉 내렸잖아요. 요때가 바로 인적분할 관련 얘기가 터지니까 바로 주가가 꺾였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인적분할은 호재로 작용을 하는데 이제는 좀 상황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인적분할을, 그러니까 물적분할 쪼개기 상장 이게 조금 이슈가 됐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들이 물적분할을 이제 줄이고 인적분할로 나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제 점점 어, 인적분할, 인적분할도 이제 악재로 봐야 된다. 왜냐면 이제 통상적으로는 기존에는 아니었지만 오너 일가의 승계 작업이 이제 본격화되는 것이다. 이렇게 의견이 좀 나오면서 인적분할도 앞으로는 조금 시선이 곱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실제로도 대부분 인적분할한 기업은 다 내렸어요. 최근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와는 조금 달라졌다. 인적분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제 마지막 내용은 조금의 악재인데 뭐 아주 큰 악재는 아니지만 이미 다 알고 계신 내용일 거예요. 동국제강을 포함해서 열한 개의 철강사 이제 담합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이 담합 이슈 때문에 이제 철근 단가들 이제 기존에 미리 이제 합의를 한 거예요. 서로 담합을 했기 때문에 공공입찰 참여가 이제 앞으로 최대가, 최대 이 년간 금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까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이슈는 이 정도로 좀 정리할 수 있겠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조금 올라왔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느냐, 신규 진입에 있어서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밑에서 들어갔으면 더 잘하셨겠지만, 더 좋겠지만, 어, 그래도 여전히 좀 굉장히 싼 구간이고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위험하진 않은 구간입니다. 들어가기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기존에 수익 나고 계신 분들 뭐 다 계속해서 지금 홀딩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물리신 분들이죠. 이제 물리신 분들이 구간이 좀 다양할 텐데, 어쨌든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은 지금 어, 평단 좀 낮춰 주셔야 돼요. 예, 지금 미리 여기서 못 낮췄다면 지금이라도 좀 물 타셔서 평단 낮춰 주시는 게 좋겠고, 뭐 만약에 한 만 칠천 원 요, 요, 요 밑에서 물리신 분들은 그냥 보유만 하세요. 너무 비중 키우지 마시고 물 타지 마시고 보유하시고, 이제 만 칠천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 계속해서 조금 이제 평단 낮춰주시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보유 중이시거나 이제 들어가시려는 분들은요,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자, 만 칠천 원까지만 좀 보시고, 일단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만 칠천 원까지만 보시고, 요때도 업황이 괜찮으면 이제 조금 익절하시고 더 들고 가셔도 되지만, 일단은 어, 지금 상황에서는 만 칠천 원까지만 좀 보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표 주가 설정해 드리겠고요. 어쨌든 어, 투자 전략은 이렇게까지 좀 말씀드리면 어, 대부분 다 해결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단 관리 항상 잘 해주시고, 앞으로 음, 철강 쪽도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업황이 개선이 되고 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악은 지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어, 주가가 걱정이긴 하지만 업황은 괜찮아지고 있으니까 조금 시간을 갖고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배당도 좀 괜찮게 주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배당 받으면서 잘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좀 내용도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